안녕하세요. 짠소하 채널 운영자 짠대입니다. 오늘은 임인년 새해 좋은습관 만들기 프로젝트 중에 한 가지로 하루 만 오천 보 걷기를 실천하고 있는데요. 지금 칠천백 보를 걸었습니다. 아, 시간은 저녁 아홉 시 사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인근 공원으로 이동하여 만 오천 보 목표를 달성하겠습니다. 네, 날씨가 무척 쌀쌀합니다. 네, 지금 영하 칠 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. 네, 날씨 때문인지 사람이 거의 없네요. 장갑, 모자, 마스크, 귀마개까지 하고 지금 공원으로 예, 이동하고 있습니다. 막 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. 네, 시원한 공기를 마시니까 기분이 아주 상쾌합니다. 꾸준한 운동으로 날씬한 몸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날씨가 좋을 때는 운동하는 사람들로 공원을 꽉 채우는데요. 지금은 예, 텅텅 비어 있습니다. 네, 지금 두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. 앞으로 네 바퀴 더 돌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한 바퀴가 천삼백 보 정도 됩니다. 아, 여섯 바퀴 돌면 칠천팔백 보 정도 나오는데요. 그러면 목표인 만 오천 보 달성이 가능합니다. 네, 이제 목표 한 여섯 바퀴를 돌았습니다. 네, 이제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차들이 신호를 받고 이동하고 있는데요. 네, 집에 도착했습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시간은 열 시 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네요. 한 시간 십이 분 운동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짠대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